오타마톤 리뷰 영상입니다. 멜로디 연주와 이십칠 센티미터 크기 소개. 크리스마스 선물로 추천합니다. 오 위입니다. 오타마톤 멜로디 화이트. 앙증맞은 디자인과 신나는 사운드로 즐거움을 선사해요. 만 구천팔백 원으로 지금 바로 멜로디 오타마톤을 만나보세요. 사 위입니다. 오타마톤 멜로디 스탠다드 블랙. 깜찍한 디자인과 신나는 멜로디로 즐거움을 선사해요. 지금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크리스마스나 생일 선물로 최고의 선택. 친구, 아이, 어른 모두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하세요. 삼 위입니다. 음악과 재미를 한 번에 오타마톤 이십칠 센티미터 화이트 모델이 할인 중이에요. 귀여운 음표 악기로 초등학생 사이에서 인기 만점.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이 위입니다. 음악을 사랑하는 당신을 위한 특별한 선물, 오타마톤 멜로디 스탠다드. 귀엽고 깜찍한 디자인에 멜로디 연주 기능까지 더해져 크리스마스, 생일 선물로 제격이에요. 친구, 아이, 어른 모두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며 지금 바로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일 위입니다. 귀여운 오타마톤으로 음악 감성을 키워봐요. 이십칠 센티미터 블랙 오타마톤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초등학생에게 핵인싸템.